한국어 말하기 대회는 HD 현대중공업의 외국인 근로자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대회입니다. 이번 대회는 뜨거운 성원에 힘입어 예선전에는 54명이 참가하였고, 그중 사업부별 대표 7명이 본선에 진출하였습니다. 1위와 2위 2명을 포함한 3명에게는 왕복 항공권이 주어지게 됩니다. 이외에도 저희 동반성장실에서는 다양한 행사들을 통해 외국인과 내국인이 어우러질 수 있는 화합의 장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되게 좀 재밌고 알찬 행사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요 긴장하지 마시고요. 음. 파이팅! 비행기라도 한번 타고 목요일 저녁으로 가 이태리에서 정각습니다 며칠 동도 생겼고, 오늘에는 가족에게 지는 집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봤지 우리는 어서 찾으러 다니가. 근데 막마여를안없고 마, 그만해라. 마이 보고 다이가이거 가라 하와이. 티니스탄에서온악포스라고 <써온> 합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는 제가 부족한 사람 아닙니다. <laughs> 지금부터는 아무 사람입니다. 아무 사람 사 <laughs> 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회의는 저 같은 회의인에게 참 많은 영향기미됩니다 어느 날은 저희가 몸삐고 가서 식당에서 가서 밥을 먹으려고 했는데요 저는 김치찌개 먹고 싶었거든요 그때는 김치찌개 시켰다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송사가 나오더라고요 그거 동민들과자연스을이야기해주셔서 진짜 일할 때 우리 진짜 두고 습니다 특히 안전 우리 현대 폰문무에서는 안전은 좀 중요하죠. 특히 안전 계획이나 안전 교칙 같은 것은 쉽게 이해할 수 있어서 현장에서 일할 때도 도움이 많이 받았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유지하십니까? 네, 맞습니다. 한국에서 유명한 여, 영화 배우마전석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은관가될수 있지만, 저는 마전석이 아니라 마도석이라고 합니다. 이 사람은 한국자식서 같이 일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한국 비법을 끝까지 들어보시면, 아하! 하고 이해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피복을 바로 이수조군입니다. 저는 관장님, 주인다중근, 모두 맛있어요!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일하는 HG 현대가 배 만드는 기술로 세계 1등처럼 한국인과 외국인 함께 잘사는 1등 동부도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신라나 문화와 한국 문화에 대해 얘기하는 제가 라헬로 사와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들이 저는 우데렐라 고마르톤 라헬입니다 저는 지금 자민기업에 일하고 있습니다. 제가 스라카 사람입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탈때진장님 방문한 조심히 우리 근처에 와서 잘 가르쳐 주세요. 그러니까 지금 잘 일하고 있습니다. 제 마지막으로 여기 제가 이야기하는 거잘 알고 있는 사람들한테 너무 진심으고 감사합니다. <목소리> <목소리> 이제는 한국어를 잘할수 있게 되었습니다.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 오러라 노란 나비 흰 나비 죽을 주며 울어라 라는 노래도 재미있고 반복되는 단어 있어서 한국어를 배우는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우리, 윤대통부의 모든 분들과, 우리 어... 저찮지않습 아는 줄 모르겠네요 저는 잘 몰라요 어, 좀걱정했어요 많이 하고 있으면 좋아요. 안전하게 열심히 일할 수 있어요. 우리 회사에 다른 거 없어요. 안전 제일! 같이 에, 즐기기도 하고 또 한국어를 공부할 수 있는 좋은 계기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현대중공업 사랑합니다. 존조익팀 어, 우리 팀장님, 우리 과장님, 어, 우리 파트장님 우리한테 너무 좋았어서 어, 너무 좋았어서 어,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현대중공업 사랑합니다. 하나, 둘, 셋!